노화가 되면 다들 건조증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우리 그 최 원장님이나 아니면 백나리 아나운서 분 같은 분들을 보면 미모에 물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나이가 들고 할머니가 되면 메마른 고목나무 같다라는 말을 많이 써요. 건조해지면 피부 쪽도 많이 건조해지고 모발도 좀 나빠지고 음. 손발톱도 트고 손톱에 세로줄도 가고 생리양도 적어지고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변화들이 가만히 보면 우리가 어떤 이제 미모나 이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부분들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헤어샵을 간다든지 네일이나 이런 케어를 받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관련이 있는 것처럼 노화는 항상 건조랑 관련이 있습니다. 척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엠알아이나 이런 영상의학 진단을 봤을 때도 나이가 들어가고 약해진 척추 같은 경우에는 물이 빠지고 약해지는 쪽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다 수분이 빠지거나 약해지는 쪽으로 가는 게 노화되는 쪽이고요. 한방에서는 예전부터 그 물이 우리 몸의 근본이라고 봤고 또 이제 양방적으로 봤을 때도 인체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이게 유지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제 경험상으로는 되게 건조할 만한 어떤 상황이 되면 몸에 안 좋은 거 하면 다 건조한 것 같습니다. 밤에 잠 안 자고 이제 밤샘 작업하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많이 저도 건조해지는 걸 느끼고요. 저희한테 이제 오시는 환자분들도 커피를 마시거나 안 그러면 이제 담배를 많이 태우시거나 안 그러면 술을 많이 드시고 나서 다음날 굉장히 건조감을 느끼시는 걸 보면 건조가 항상 모든 것이 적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영양이 부족하고 피부가 차갑고 건조하면서 발도 이제 차갑고 이런 이제 여성분들, 그런 분들이 잘 생길 수 있는 문제들, 변이 또 안 나오면서 같이 생기는 문제가 생리양 감소입니다. 그러니까 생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몸이 건조해지고 약해지면 자궁이 건조해지는 상황, 한방에서는 포가 혈허해졌다라고 해서 혈허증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되면 문제가 여러 가지 생기고요. 가장 큰 문제가 생기는 거는 가임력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궁 내막이라고 하는 게 결국 자궁 밭을 얘기하는 거고, 아기를 이제 임신할 수 있는 밭이 얇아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몸의 건조를 해결을 해야 임신도 잘 되고 생리도 잘 되고 그렇게 됩니다. 또 중요한 게 그 물을 마시는 음수량도 중요하지만 수분 유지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돈을 벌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저금하고 저축하는 게 중요하듯이 이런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아까 황만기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황정, 둥글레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다른 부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오미자나 구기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자궁 쪽 건조증에는 당귀로 된 차를 드시는 것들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자궁 건강 잘 지키시는 것들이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정윤원장님, 그렇다면 이 증상의 진행 정도가 어느 정도일 때 구체적인 뭐 치료, 진찰을 받아야 할지 이 부분 좀 알려주시죠.
그 목구멍 이물감이 이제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목구멍 이물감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되게 걱정이 많으세요.
네.
음. 그러니까 일단은 화병 있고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점도 한 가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보통 병원에 가서 역류성 식도염이다 그래서 진단도 받고 치료도 하고 약도 먹어보고 근데 안 나아서 막 물어보니까 공황장애 같은데요 라고 하니까 오, 내가 지금 정신질환 있나? 무서운데? 이렇게 돼서, 또는 이제 정신과 약까지 먹어봤는데도 안 낫고 그러니까 자꾸 이제 막 너무너무 이게 큰 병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되게 많은 불편감이 있지만 심각성은 되게 낮습니다. 이 병으로 목구멍에 이물감 생겨서 죽은 사람 여태까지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고 높은 호전율이 있어요. 한방 치료를 했을 때 굉장히 잘 호전이 되고, 다만 이게 생활 습관에 따라서 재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목구멍 이물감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세요. 항상 이렇게 목에 계속 걸려있는 분들이 보통 한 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아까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끔 이렇게 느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십오 퍼센트, 인구의 절반 정도가 가끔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조심하셔야 되는 경우가 혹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실제로 이 안에 혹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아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특징이 있어요. 이 혹이 터지면서 피가 나올 수가 있고요. 또는 이 혹이 있는 부분에 음식물이 고이면서 굉장히 심한 악취가 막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져봤을 때 혹이 잘 안 만져지고, 그리고 내 입냄새 그렇게 특별히 심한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피가 나온 적이 없으면 이런 기능적인 거기 때문에 한방에서 굉장히 치료가 잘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원인 질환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리고 그 타입별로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데 화병인 경우도 있고 수면이 안 좋은 경우도 있고 소화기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 비염이 막 있고 막 호흡기가 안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것들이 같이 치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같이 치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요. 재발이 좀 잘 되는 편이라서 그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스트레스 조절 잘 하시고 담배 안 태우시고 술 안 드시고 이렇게 조절 잘 하시면은 충분히 유지하시고 재발 안 하고 잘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심각한 질환은 아니니까 일단 마음 편히 내려놓으시고 한방 치료하면 치료 굉장히 잘 되시고 같이 치료할 수 있는 증상들, 내 스트레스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들 같이 치료를 할 수 있으면서 유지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